안녕하세요, 뻥태기TV입니다. 쌈박하게, 네, 깔끔하게 캠핑카를 한번 갖고 와봤어요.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예, 이런.
뻥태기 TV 구독 눌러주세요. 꾹꾹.
자, 포터입니다. 포터. 네, 한번 타볼게요. 요즘에 포터 아시죠? 세상 편하게 나와요. 트럭도 오토다. 네, 오토 미션 나오고요. 공조기는 이거 굉장히, 네, 좀 특이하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뒤에 아까 그 침대 있던 부분이 이렇게 막아져 있어요. 이걸 뚫을 수 있다더라고요, 이게 주행 중에. 그리고 조금 다른 포터랑 좀 틀린 점은 뭐냐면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연장이 돼 있어요. 그죠? 연장이 되어 있죠? 네, 이 부분이 조금 틀린 부분이 있어요. 네, 이상 뭐 포터는 뭐 실내에서 뭐 볼 건 없으니까. 네. 자, 오늘은 캠핑카입니다. 캠핑카인데 개조를 한 캠핑카예요. 어떤 거냐면은 보통 이런 차들이 요즘에는 굉장히 유행이거든요. 다들 아시겠지만 요즘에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나이 드신 분들 뭐 노후를 뭐 캠핑으로 또 즐기신 분들 많으시고, 또 젊은 세대가 조금 싼 가격으로 캠핑을 즐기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차를 시승이 아니라, 네, 경험을 해보는 걸로 한번 볼게요. 네. 1톤 트럭을 개조해서 만든 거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의외로 굉장히 넓어요. 네, 엄청 넓어요. 내가 봤을 때는 한 4인 가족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주방도 있고요, 화장실도 있고요. 지금 화장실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생각외로 굉장히 조금 약간 저렴한 가격으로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이게 아이템이지 않을까? 아이템? 시스템? 네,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일단은 1톤 트럭의 포터, 네, 포터를 개조를 해서 만든 거고요. 이렇게 시공을 해가지고 이렇게 완제품을 판매하는 업체들이 요즘에는 굉장히 많아졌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렇게 오늘은 캠핑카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한번 쭉 봤는데, 저도 아직 캠핑은 아직까지 저도 이제 취미는 많이 없어서 그렇게 뭐 좋은 거다 나쁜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애매모호하지만은, 저도 이제 가족이 있는 입장에서 이런 차가 한 대씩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은 많이 합니다. 왜냐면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캠핑을 글램핑이라고 하죠. 모든 게 다 준비가 되어 있는 곳에 가서 이제 캠핑을 즐기는 이제 그런 시스템으로 많이 갔었는데, 이렇게 나도 생필품을 준비를 해서 이렇게 어디 가족들과 멀리가 아닌 뭐 가까이라도 이렇게 여행을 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뻥태기TV였습니다. 항상 아시죠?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네.
뻥태기TV 구독 눌러주세요. 꾹꾹.